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밝은 희망을 전해드리는 행운통입니다. 화면 너머 계시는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고 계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절반이 훌쩍 지나가고 팔월이 시작되었네요. 정말 시간이 빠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여러분과 이렇게 매일 만날 수 있어서 제 마음은 늘 감사함으로 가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분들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육십칠 세가 되신 여러분들의 지혜로운 인생과 앞으로의 밝은 미래를 위해 정성껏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몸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여러분의 마음만큼은 시원한 바람처럼 상쾌하고 따뜻한 햇살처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아시는 여러분이기에 더욱 소중한 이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겪으신 모든 기쁨과 슬픔, 희망과 좌절이 모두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분으로 만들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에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운세가 작은 등불이 되어 앞길을 밝혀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여러분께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여러분의 소원과 바람을 남겨주세요. 저 하나하나 정성껏 읽어보고 우주의 좋은 기운을 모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에 태어나신 개띠 여러분, 올해 나이로 육십칠 세가 되시는 분들이시죠. 명리학적으로 보면 여러분은 무술일주의 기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무는 양의 토 기운이고 술은 개를 상징하는 토 기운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성격을 가지고 계세요. 무술년의 특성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무토는 높은 산을 상징하는 양토로서 굳건하고 변하지 않는 의지력을 나타냅니다. 술토는 저수지나 창고를 의미하는 음토로서 많은 것을 품고 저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토의 조합은 여러분을 매우 든든하고 믿음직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음양오행 분석에 따르면 토 기운이 강한 분들은 포용력이 크고 실용적이며 책임감이 강한 특징을 보입니다. 또한 성실하고 근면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를 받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의지하고 찾아왔던 이유가 바로 이런 무술년의 안정적이고 믿음직한 기운 때문입니다.
특히 개띠는 십이지신 중에서 가장 충성스럽고 의리 있는 동물로 여겨집니다. 이는 단순히 동물의 특성을 빌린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술토가 가진 수장고의 성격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수장고는 모든 것을 저장하고 보관하는 곳이듯이 여러분도 가족과 친구들의 비밀을 잘 지켜주시고 어려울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매우 특별한 달입니다. 팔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윤달 기간이에요. 윤달은 음력에서 같은 달이 두 번 오는 특별한 시기로 예로부터 새로운 시작과 기회의 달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윤달의 오행적 의미를 살펴보면 기존의 달력 체계에서 벗어난 특별한 기간이므로 평소와는 다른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은 급한 변화나 큰 결정보다는 기존의 일들을 차근차근 정리하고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생에게는 토의 안정적인 기운이 윤달의 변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어 내적 성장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윤달 기간 동안 여러분에게 특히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개띠 특유의 충성심과 책임감 때문에 때로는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 이 시기에는 자신을 위한 시간도 충분히 가지시기 바랍니다. 명상이나 산책, 독서 같은 조용한 활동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시면 윤달의 특별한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달이 끝나고 팔월 이십삼일부터는 음력 칠월 갑신월이 시작됩니다. 갑신월은 갑목과 신금의 조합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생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시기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를 상징하며 성장과 발전의 기운을 가져다주고 신금은 날카로운 금속으로 정확한 판단력과 결단력을 의미합니다. 갑목의 기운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는 단순한 성장이 아닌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발전을 의미합니다. 큰 나무가 하루아침에 자라는 것이 아니듯이 여러분의 발전도 꾸준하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신금은 도끼나 칼 같은 예리한 도구를 상징하는데 이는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핵심만 남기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무술과 갑신의 관계를 오행으로 분석해보면 토생금의 원리에 따라 여러분의 토 기운이 신금을 생해주는 관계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판단력과 결단력이 생겨날 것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갑목과 무토의 관계에서는 목국토의 관계이지만 이것이 갑신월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여러분에게 새로운 자극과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무술년생 여러분에게 팔월의 전체적인 운세는 안정과 발전의 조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 기운이 강한 여러분에게 갑목의 생명력과 신금의 예리함이 더해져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건강운에서는 토생금의 원리에 따라 호흡기와 폐 기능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무술과 갑신의 조합이 편관격을 이루어 안정적인 수입이 예상됩니다. 편관격이란 자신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기운으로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재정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윤달 기간에는 과거에 투자했던 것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빛을 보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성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갑목의 성장 기운과 신금의 예리한 판단력이 결합되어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신금의 예리함이 때로는 성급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토기운이 강한 여러분의 신중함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팔월 말경에는 금융 관련된 좋은 소식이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금전과 관련된 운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돈을 다룰 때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믿을 만한 사람들과 상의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관련해서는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시되 팔월 하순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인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특히 금속이나 기술 관련 주식, 그리고 농업이나 임업과 관련된 분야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갑목과 신금의 기운과 잘 맞아떨어지는 분야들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개띠 특유의 충성심과 신뢰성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갑목의 기운이 더해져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이 시작될 수 있고 기존의 관계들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윤달 기간에는 오래된 친구나 지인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과거에 소원했던 관계들이 다시 회복되거나 예전 직장 동료나 학교 친구들과 반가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들을 통해 새로운 기회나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는 토의 포용력이 발휘되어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이나 손자, 손녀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배우자와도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족 모임이나 집안 행사가 있다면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 모든 사람들을 화합시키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갑목의 성장 기운과 여러분의 무술 기운이 만나 후배나 동료들에게 좋은 조언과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아와 인생 상담이나 조언을 구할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에서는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상대방을 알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의 특성상 한번 마음을 열면 깊게 사귀는 편이신데 갑신월의 예리한 기운이 더해져 상대방의 진심을 잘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과는 더욱 가깝게 지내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무술년생은 원래 소화기 계통이 약한 편인데 갑목의 기운이 간 기능을 도와주어 소화가 한결 좋아질 것입니다. 간은 오행에서 목에 해당하는데 갑목의 강한 기운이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 해독작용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로 인해 피로감이 줄어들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신금의 예리한 기운이 때로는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신금은 폐와 대장에 영향을 주는데 너무 많은 걱정이나 스트레스는 호흡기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호흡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폐 기능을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윤달 기간에는 특히 수면의 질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개띠는 원래 충성스럽고 책임감이 강해서 밤늦게까지 가족이나 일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시기에는 일찍 잠자리에 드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 관리에서는 토 기운을 보강해주는 음식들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고구마나 감자 같은 뿌리채소와 현미나 잡곡 같은 곡물류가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갑목의 기운을 받기 위해 신선한 녹색 채소도 충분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너무 격렬한 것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태극권 같은 부드러운 운동이 좋겠습니다. 특히 나무가 많은 공원이나 숲길을 걸으시면 갑목의 좋은 기운을 직접 받을 수 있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분들에게 팔월에 특히 좋은 기운을 가져다줄 길운띠는 토끼띠와 말띠 그리고 호랑이띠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으로 여러분의 무술과 삼합을 이루어 매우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합니다. 토끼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말띠는 오화로 여러분의 토기운과 화생토의 관계를 이루어 활력과 열정을 가져다 줍니다. 말띠분들과의 만남에서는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으로 갑신월의 갑목 기운과 잘 어울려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호랑이띠 분들과 함께하면 용기와 추진력을 얻게 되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상극띠로는 용띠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진토와 술토가 충을 이루어 감정적인 갈등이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과 만날 때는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말하시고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생 여러분에게 팔월의 행운 색상은 황금색과 갈색 그리고 흰색입니다. 황금색은 토생금의 원리에 따라 여러분의 토 기운을 금으로 승화시켜 재물운과 명예운을 높여줍니다. 갈색은 여러분의 본래 토 기운을 강화시켜 안정감과 신뢰감을 높여주는 색상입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으로 정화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특히 윤달 기간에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의상을 선택할 때 이런 색상들을 활용하시고 집이나 사무실에도 이런 색상의 소품들을 배치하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갑신월에는 금속 재질의 액세서리나 장신구를 착용하시면 신금의 기운을 받아 판단력과 결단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길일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윤달 기간인 팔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이 특히 좋습니다. 이날들은 토의 기운이 강해져 여러분의 운세가 상승하는 날들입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시작을 하실 때 이날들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갑신월이 시작되는 팔월 이십삼일 갑자일은 새로운 예순갑자 순환의 시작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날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목표를 설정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병인일은 인목의 기운으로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샘솟는 날이고 팔월 이십칠일 무진일은 토의 기운이 강해져 안정적인 결과를 얻기 좋은 날입니다. 팔월 삼십일 신미일과 구월 이일 갑술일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신미일은 금과 토의 조화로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이고 갑술일은 여러분과 같은 술토의 기운으로 자신감과 추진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직업운을 보면 무술년생 여러분은 원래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어떤 일이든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해내시는 분들입니다. 팔월에는 특히 갑목의 성장 기운과 신금의 정확성이 더해져 업무 능력이 한층 향상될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겠고 기존의 일들을 더욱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발전시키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학업이나 자기개발 면에서도 좋은 시기입니다. 갑목의 학습 욕구와 신금의 분석력이 결합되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기술을 익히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특히 실용적인 분야나 전문 기술을 배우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과 결혼운을 살펴보면 개띠 특유의 진실한 마음가짐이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안정될 것이고, 미혼자분들은 진정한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기룬띠인 토끼띠나 말띠, 호랑이띠 분들과의 만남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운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갑목의 성장 기운이 자녀들의 발전과 성취를 도와주고 여러분의 토기운은 자녀들에게 든든한 지지와 후원을 제공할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시고 그들의 꿈과 목표를 응원해 주시면 가족 간의 유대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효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토의 포용력으로 부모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시고 갑목의 성장 기운으로 부모님께 새로운 기쁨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관리나 취미 생활 등을 함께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투자와 부동산 관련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토 기운이 강한 분들은 원래 안전한 투자를 선호하시는데 갑신월의 변화 기운이 더해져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윤달 기간에는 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한 검토와 분석을 통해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에서는 소화기 건강에 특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무술년생들의 약점인 위장 건강을 갑목의 간 기운이 도와줄 것이지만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은 꾸준히 유지하셔야 합니다. 또한 신금의 예리한 기운이 때로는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으니 마음의 평안을 위한 명상이나 취미 생활을 권해드립니다. 여행운도 좋은 편입니다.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으로의 여행이 길합니다. 갑목의 방향인 동쪽은 새로운 활력과 영감을 주고 신금과 조화를 이루는 남동쪽은 재물운과 인간관계 운을 높여줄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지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제 팔월을 보내시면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윤달 기간에는 큰 변화나 중대한 결정은 피하시고 기존의 일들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상극띠인 용띠분들과의 관계에서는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행동하시고 감정적인 대립은 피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갑신월에 들어서면 새로운 기회들이 많이 찾아올 텐데 모든 기회를 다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역량과 상황에 맞는 것들을 선별해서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 기운이 강한 분들은 원래 욕심이 많지 않으신 편이지만 갑목의 성장 욕구가 때로는 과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에게 전하는 마음 깊은 메시지입니다. 화면 너머에 계신 모든 분들의 얼굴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함을 알고 있습니다. 육십칠 세라는 나이는 인생의 황혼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오신 경험과 지혜는 그 어떤 보물보다도 값진 것입니다. 젊은 시절의 패기와 열정도 좋았지만 지금의 여러분이 가지신 깊이와 포용력은 더욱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살아오셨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때로는 너무 많은 것을 감당하려고 하시면서 자신은 뒤로 미루셨을 수도 있지만 그런 희생과 사랑이 모여 지금의 행복한 가정과 인간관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그런 여러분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주는 달이 될 것입니다. 윤달의 특별한 기운과 갑신월의 성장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이를 핑계로 포기하지 마시고 여전히 꿈꾸고 도전하는 멋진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하고 싶었던 일들을 시작해 보시고 가보고 싶었던 곳들도 방문해 보세요. 배우자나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추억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살아오셨듯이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도 충분히 가지세요. 좋아하는 음식도 드시고 좋아하는 옷도 입으시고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하시면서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지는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한 영향력이 다시 여러분에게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재물이나 성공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일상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근원입니다. 여러분의 토 기운이 가족들에게 안정감과 포근함을 전해줄 것이고 그 속에서 모두가 함께 성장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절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변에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지혜이고 용기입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함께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에게 신뢰받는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그런 여러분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주는 달이 될 것입니다. 윤달의 특별한 기운과 갑신월의 성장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지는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한 영향력이 다시 여러분에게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재물이나 성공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일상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근원입니다. 여러분의 토 기운이 가족들에게 안정감과 포근함을 전해줄 것이고 그 속에서 모두가 함께 성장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 팔월 운세 어떠셨나요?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혹시 놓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고 가족분들과도 함께 나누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에게는 소중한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의 안부가 궁금하고 잘 지내고 계실지 걱정도 됩니다. 비록 화면을 통해서만 만날 수 있지만 진심으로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팔월 한 달 동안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서 작은 변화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행운의 색깔 옷을 입어보시거나 길일에 맞춰 중요한 일정을 잡아보시거나 기운띠분들과 만나는 시간을 늘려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매일매일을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부터 시작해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 소중한 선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성스럽고 정확한 운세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내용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선을 다해 답변해드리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과 바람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기운을 모아 우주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월에도 더욱 좋은 소식과 함께 찾아뵐게요. 팔월 한 달 동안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